오늘은 특별히 이 더블 특강으로 준비를 해서, 자, 메이크업계 미다스의 손, 손대식 박태윤 씨입니다. 메이크업 실력은 누가 더 나?
존경하는 아티스트 중에 한 명이에요.
칭찬으로 안 들리는.
가식적으로 보여요?
태진아 송대관 씨 보는 듯한.
그런 이야기 좀 해주지.
알았어, 너 할 때 얼마나 잘하나 보자.
그냥 넘어가질 않아요.
화끈하게 10년지기 절친 강동원 씨.
송대관?
와!
싱겁다.
용서하면 안 되겠네요.
제가 준비한 스타는
와! 대한민국 최고의 스타와 친구가 되는 바로 이곳은! 자, 여러분 인생을 성공으로 이끌어줄 스타특강쇼. 오늘도 변함없이 아이돌 그룹이 직접 수강 신청을 해서 이 자리에 와 있습니다. 써니데이즈!
안녕하세요, 써니데이즈입니다.
자, 오늘은 특별히 이 더블 특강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 참 대단한 행운이신 거예요. 자, 오늘의 강사분들을 소개합니다. 대한민국이 선정한 최고의 메이크업 아티스트 듀오. 여자보다 여자를 더 잘하는 메이크업 아티스트 손대식 박태윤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어서 오십시오. 야. <laughs> 아주 파격적인 등장이었어요.
<laughs> 이 음악 제가 어렸을 때 듣고 막 쳤던 음악이라서.
네? 네. 예.
<laughs> 예.
그러니까 뭐 좀 하시지 왜 가만히 걸어가셨어요?
아니, 막상 이제 준비를 해가지고 나오니까요.
네.
좀 떨리네요, 뻘쭘하고.
아니, 같이 하자고 약속해놓고 혼자만 시키면 <laughs> 꼭 이럴 줄 알았다니까, 진짜.
아하. 왜냐면 저 손대식 씨 그 준비한 게 있으니까 살짝.
네, 네. 아니, 준비한 건 없고 그 같은 스텝이에요.
네.
근데 네, 음악을
동시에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예, 뻘쭘할 수 있으니까. 자, 음악 살짝만 주세요.
그렇죠. 이야, 잘하시네. <laughs> 아, 좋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로 환영해 주시죠. 이야. 저는 뭐 사실 개인적으로는 처음 뵀는데 같은 남자지만 이렇게 두 분 귀여운 면이, 그죠? 두 분 아주 개성도 뚜렷하시고 서로 보기에 누가 더
네.
네.
인기가 많다고 생각합니까?
글쎄요, 저는 항상 <laughs> 비교 자체는 안 해봤어요.
네.
제가 늘 많았으니까.
아니 뭐 외모로는 박태윤 씨가 훨씬 낫지만 뭐 다른 것보다 저는 이제 인간성 좋다는 이야기를 되게 많이 들었죠.
왜 저래? 아, 근데 인간성은 손대 씨가 좋다고 하시지만 친구는 제가 많아요.
네.
<laughs> 네.
근데 마치 저 태진아 송대관 씨 보는 듯한 메이크업 실력은 누가 더 낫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짓궂으시다.
이렇게 느낌이 좀 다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뭐 만약에 아티스트로서 어디 뭐 competition이 돼가지고 이제 포트폴리오가 올라갈 경우에는 거의 대부분 제가 이제 당첨이.
그만큼 대중들에게 택함을 받으셨다는 거는 작품 세계가 굉장히 평범하다. 쉽다. 저는 이제 조금 파인 아트라든지 그런 영역까지도 메이크업으로 승화시키곤 하니까 봤을 때 좀 어렵다고 느끼실 수도 있겠죠.
그렇죠. <laughs> 이쯤 해서 두 분의 배틀을 한번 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네. 자, 메이크업 배틀 라운드 손대식 대 박태윤, 여러분의 뜨거운 함성으로 출발합니다. 응원하세요. 메이크업 배틀 라운드 손대식 대 박태윤.
10년지기 절친 누굴까요?
와, 아, 바로 배틀 들어갑니까?
질 수만 없죠. 제가 준비한 스타는
와, 갈수록 아주 치열합니다.
top of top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이분 빼놓으면 큰일 나죠.
젠틀함의 대명사.
거기에 대적할 만한.
알겠습니다. 자, 두 분이 그동안 작업하신 스타 배틀이 되겠습니다. 자, 구체적으로 어떤 작업들을 하셨는지 누구부터 할까요?
제가 첫 번째부터 조금 강한 분으로 좀 준비를 했는데요.
오,
네, 누굴까요?
와우!
네.
와.
전지현 씨는 제가 아는 연예인들 중에서 가장 모범적인 연예인이라고 생각해요. 자기 관리도 굉장히 잘하고요. 메이크업에 있어서 포인트라면 약간 manish한 느낌, 머리도 쇼커트 가발을 썼고 눈썹도 조금 진하게 표현을 하고 해서 여성스러움에 보이시한 느낌을 더해봤어요. 그러면서 눈 밑에 보면 발그스름하게 눈밑이 상기된 것처럼 보이죠. 눈 밑에다가 붉은색 볼터치를 좀 진하게 많이 발랐어요. 그래서 이게 라이트를 딱 받으면은 반사가 되기 때문에 그만큼 진하게 나오지 않잖아요.
아하.
그래서 이제 반응이 정말 좋았던.
아, 그러니까 아주 훌륭한 작품입니다.
네.
손 선생님 피부 표현의 귀재라고 말씀하시잖아요.
네.
근데 왜 피부 표현이 잘 되는지 알겠다. 피부가 다 너무 좋은 연예인들이야. <laughs>
그냥 넘어가질 않아요, 유튜브.
네.
네.
아, 이제.
아, 저는요, 우리나라에서 제일 섹시한 여성이 누구라고 생각하세요? 아, 싱겁다. 네, 제가 준비한 스타는 이효리 씨입니다.
우와.
효리 씨랑 같이 이제 <laughs> 뉴욕에 출장을 갔는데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헤어 아티스트가 머리를 너무 못 하셨어요. 메이크업 컨셉이 저는 레드 립이었어요. 근데 그 헤어 아티스트가 머리를 어떻게 했었냐면은 예전에 80년대 미스코리아 사자머리, 예. 이 사자머리에 레드 립 발랐다고 생각해 보세요. <laughs> 답 나오시죠? 끝까지 해도 머리가 안 나오니까 효리 씨가 울었어요. <laughs> 진짜 속상해서 결국은 그분을 보냈어요. 도저히 안 돼가지고. 근데 그분이 가시면서 되게 냄새나는 가발 하나를 떨어뜨리고 가셨어요.
아, 실수로.
네.
아.
<laughs>
신기하다.
갑자기 내 이야기에 빨려들으셨어.
네.
<laughs> 네. 네. 제가 이제 재봉가위로 머리를 되게 싹둑싹둑 잘랐어요. 그래가지고 뒤집어 씌웠거든요. 그렇게 해서 머리를 해서 촬영을 진행을 했어요. 네.
오.
촬영도 무사히 잘 끝나고 나서 이제 집에 가는데 왜 요즘에 눈썹 밝게 탈색해가지고 조금 아방가르드하게 하는 화보 작업 같은 거 있잖아요. 그 탈색을 했는데 촬영이 끝나면 다시 까만 색깔 염색약으로 원래대로 복구를 시켜줘야 돼요. 근데 차가 너무 막혀가지고 1시간, 2시간 동안 올려놓은 거예요. 그러고 나서 호텔로 가셔서 샤워를 했는데 이제 완전 수땡이 눈썹처럼 아예 여기 염색이 돼버린 거예요, 피부에.
짱구같이.
아이고야.
정말 저는 완전 쫄아 있었어요. <laughs> 또 하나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촬영 들어가기 전에 저한테 자기 목걸이를 풀어서 맡겨놨어요. 잊어버릴까 봐. 그래서 그 목걸이를 저도 제 목에 걸어놨어요. 안 잊어먹으려고. 그랬는데 그 눈썹 사건이 있고 난 후에 제가 너무 패닉 상태가 돼가지고 그 목걸이를 또 잊어버린 거예요.
아이고.
사실 근데 이거는 제가 이 방송을 통해서 효리 씨한테 처음 고백하는 거거든요. <laughs> 지금 와서 목걸이 돌려달라고 하는 건 아니겠죠?
네.
아, 그러면 목걸이는 그동안 이효리 씨는 이제 누구 때문인지 지금 모르고 있는 상황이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긁어부스럼 만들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아, 그래도 솔직하게 지금 사과를 한 거고.
<laughs> 네.
처음 들었어요, 그 목걸이 사건은.
네.
저도 효리랑 되게 친한데 <laughs> 용서하면 안 되겠네요. <laughs>
자, 다음으로 갈게요.
저는 이제 이효리 씨 받았으니까 또 그만큼 대적할 만한 탑스타로 고현정 씨.
와! 오!
계속 피부 좋은 연예인들이. <laughs> 네.
피부 좋은 연예인들이 저를 찾네요, 많이. <laughs> 워낙 뭐 피부 예쁘시고 눈도 크고 동그랗고 동안 얼굴이잖아요. 그래서 다른 피부 베이스 메이크업이라든지 다른 메이크업 거의 안 하고요. 립스틱만 오렌지 컬러로서 포인트로 딱 했어요. 그래서 그 선명한 컬러 때문에 피부가 더 환해 보이고 밝아 보이는 효과를 주더라고요.
왜 저렇게 포인트 메이크업을 하셨는지 저는 좀 이해가 돼요.
호평을 받았죠.
사실 손대식 씨가 핑크색 블러셔를 굉장히 사랑해요. 근데 고현정 씨한테 핑크색 블러셔를 했어요. 근데 대부분 화장을 많이 받는 연예인은 화장 받는 동안 거울도 잘 안 보거든요. 늘 하는 일이니까. 근데 갑자기 거울을 딱 보시다 누구야? <laughs> 누가 나한테 핑크색 볼터치 발라놨어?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손대식이 한번 확 쫄았던 경험이 있거든요. <laughs>
사실입니까?
네.
근데 이번에 보여드릴 연예인은 아무것도 안 할 때는 평범한데 조금만 뭔가 하면 확 변하는 스타예요. 김하늘 씨.
와. 오!
네, 요즘에 장동건 씨의 사랑을 듬뿍 받고 계시죠? 저기서 김하늘 씨의 어떤 캐릭터는 20년대 무성영화 시절의 여배우를 표현한 거예요. 정말 백지처럼 어떤 그림을 그려도 크리에이티브를 표현할 수 있는 김하늘 씨라고 할 수가 있죠.
두 분이 작업하신 저 여자 스타들 이렇게 보면서 제가 결심한 게 하나 있습니다. 다시 태어나면 나도 메이크업 아티스트로 태어난다. <laughs> 정말 부러웠고요. 이제 남자 연예인으로 승부를 보겠습니다. 자,
저의 또 10년지기 절친.
또 이제 남자 연예인으로 승부를 보겠습니다. 자,
저의 또 10년지기 절친.
또.
네.
홍대관?
강동원 씨.
와! 야! 아니 무슨 사람이 나온 것도 아닌데. 예?
동원이 같은 경우는 이제 10년 전에 모델 활동할 때부터 이제 작업을 같이 했었고요. 이제 친해지게 된 계기는 이제 동원이가 모델이었을 때, 저도 이제 무명의 아티스트였을 때 아무래도 이제 해외 출장 가게 되면은 방을 각자 쓸 형편이 안 되니 같이 쓰는 거예요, 남자들끼리 그냥.
아하.
네, 그래서 같은 침대에 있으면서 제가 인생 선배로서 인생은 뭐 이렇게 사는 거고 이쪽 계통은 뭐 이런 세계인데 <laughs> 네가 또 잘하면은 충분히 좀 긍정적인 세계이다, 그렇게 잘난 척을 다 했었는데 그러고 나서 완전히 탑이 된 거예요. 몇 년 만에 다시 만나가지고 이제 작업을 하게 됐는데 부끄러운 거예요. 그때 그런 이야기를 했던 게 제가 <laughs> 인생 선배로서. 근데 어쨌든 그 동원이 같은 경우 굉장히 의리 있고요. 지금도 이제 자주 뭐 문자라든지 이런 것들을 하는데 지금 화면에서 보이는 화보는 패션 잡지의 커버였는데요. 겨울 시즌이었고 그리고 약간 보면은 그 시베리안 허스키의 느낌이 나잖아요. 사나운 느낌이 아니라 아주 온화하고 부드러운 느낌. 그러면서 얼음나라의 왕자처럼 그렇게 작업한 작품이에요.
네, 우리 박태윤 씨?
저는요, 젠틀함의 대명사 다니엘 헤니 씨.
와!
메이크업이 좀 과하죠? 아까 보여드린 화보 중에 김하늘 씨 있었잖아요.
네.
같이 커플 화보였는데 마찬가지로 20년대, 30년대 무성 영화 시절의 어떤 배우를 이제 캐릭터화해서 표현한 화보였거든요.
아.
다니엘 헤니 씨는 진짜 젠틀맨. 생활 자체가 굉장히 매너가 있으신 분으로 기억이 돼요.
이렇게 해서 이제 남자 연예인 작업까지 다 봤는데 어때요, 여러분? 이게 승부를 낼 수 있을까요?
손대식 씨는 제가 굉장히 존경하는 아티스트 중에 한 명이에요. 어떤 여자도 최상의 아름다움을 이끌어낼 수 있도록 해주시는 아티스트인 것 같아요.
아, 아주 훈훈한 칭찬.
네.
정말 박태윤 씨는 가지고 있는 실력 자체가 우수하고요. 그리고 이제 노력하고 이렇게 연습하고 준비를 많이 하는 친구예요.
두 분이 이렇게 훈훈하게 서로 칭찬을 하셨는데 그럼 무승부로 하겠습니다. 네. 아.
강남 최고의 스카우트 제의가 와가지고 일을 하게 됐어요. 유명한 슈퍼모델. 왜 너 맘대로 컬러를 바꾸냐 난리가 난 거예요. 정말 한없이 울었어요. 여기 모이신 분들이 거의 20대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그리고 뭐 20대가 안 되신 분들도 많은데 정말 어떻게 하면 그 20대를 즐길 수 있느냐. 저의 어떤 살아왔던 얘기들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좋은 자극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저는 어렸을 때부터 부유한 가정에서 자라났던 건 아니지만은 저희 어머님이 의상실을 하셨었어요. 아무래도 부족한 업계는 자랐죠. 그래서 누님이 두 분 있는데 큰 누나는 피아노, 둘째 누나는 바이올린. 저는 어렸을 때부터 이제 미술을 전공을 했어요. 그래서 저도 처음에는 미술을 한다고 했을 때 그렇게 막 찬성하지는 않았었어요. 나중에 어떤 직업을 가지려고 미술을 하려고 하느냐. 네가 당장 그림이 좋다고 그리지만은 나중에 뭐 먹고 살래? 저는 나중에 뭐 먹고 사는 건 중요치 않았고 그냥 제가 하고 싶은 걸 하고 싶었을 뿐이에요. 그렇지만 공부하고는 관심이 없었어요. 취미가 없었어요. 사실 박태윤 씨 같은 경우는 공부를 잘했어요. 고3 때 모의고사 보면은 전교 1등하고 예. 그래서 이제 같이 시험 공부를 하면은 저는 못 앉아 있어요, 가만히. 공부가 재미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앉아 있어도 하나도 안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는 맞추고 싶어서 제가 공부를 같이 하려고 했는데 공부에는 취미가 없더라고요.
제가 손대식 씨랑 같이 밤샘 공부하면서 손대식 씨를 깨웠던 비법이 있어요. 그런 이야기 좀 해주지.
알았어, 너 할 때 얼마나 잘하나 보자.
어필.
네. 박태윤 씨는 제가 좀 공부를 좀 했으면 하는 생각에 저는 밑바닥이니까요, 맨날. 잠들려고 하면은 물파스를 눈에 바른다거나 그 뜨거운 피자 치즈 있죠? 뜨거운 피자 치즈를 제 발등 위에 올려놓는다거나. <laughs> 진짜 그런 친구는 정말 소중한 친구예요. 왜냐면 저를 사랑하고 아끼기 때문에 내 인생을 위해서 공부하라고 그렇게 저의 잠을 깨워준 친구잖아요. 물론 그 당시에는 실명할 뻔했죠. <laughs> 물파스가 눈에 들어갔으니까 얼마나 아팠겠어요. 그렇지만 지금까지 이렇게 형제처럼 지낼 수 있는 거는 저를 아끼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친구 사이로 지낼 수 있는 것 같아요.